브람스 Zigeunerlieder의 여섯 번째 곡입니다. Röslein, Dreie in der Reihe blühen so rot, dass der Bursch zum Mädel gehe, ist kein Verbot. 자, Röslein은요, 말이에요. Drei, 세 마리. In der Reihe blühen so rot. 근데 붉은색이래요. 그렇게 붉대요. Dass der Bursch. 우리 5번에 나왔죠? 그 젊은 청년. Zum Mädel, 이건 소녀. 이제 청년이 소녀에게 가요. 그거는 kein Verbot. 이건 금지가 Verbot, verbieten, Verbot. 이건 금지예요. 이거는 금지된 건 아니죠. Lieber Gott, 신이시여. Wenn das verboten wäre, wäre는 가정법이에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금지되어 있다면 ständ die schöne weite Welt schon längst nicht mehr. 자, stand는요, stehen, 뭐 서 있다의 과거예요. 또 거기서 이제 Umlaut가 붙으면 가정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뭐뭐가 한다면 뭐 이렇게 schöne weite Welt, 아름다운 그 Welt, 세상이 schon längst, 이미 오래전에 더 이상 없었겠죠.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소년이 소녀에게 응? 이렇게 가서 그러니까 이 소녀가 소녀가 좋아하는 건 절대로 금지된 게 아니죠. 만약에 그것이 금지된 거라면 이미 이 세상은 존재하지 않았겠죠. 뭐 그런 뜻이에요. Ledig bleiben Sünde wäre. 혼자 ledig이라는 건 결혼 안 하고 독신으로 사는 걸 말하거든요. 그렇게 홀로 독신으로 산다는 것은 죄가 될걸요. Sünde. 죄. Schönstes Städtchen. 가장 아름다운, 이건 지금 schön의 최상급이에요. Schönstes Städtchen. Stadt는 도시예요. Städtchen in Alföld ist Kecskemet. 이건 제가 잘 이해를 못했는데 그 아름다운 어떤 그 마을 알트펠트 거기에 대해서 이거는 이제 브람스가 알겠죠? 아니면은 그 집시들이 많이 사는 어떤 마을이든가요? Dort 거기에 gibt es gar viele Mädchen. 많은 소녀들이 있대요. Schmuck und nett. 그리고 이렇게 예쁘게 Schmuck은 장신구 이런 거거든요. 장신구를 한 그리고 nett 굉장히 친절한 소녀들이 많이 있대요. 거기에는 Freunde 친구들 sucht euch dort ein Bräutchen aus. 자, Braut는 신부예요. 그래서 거기서 너희들을 위해서 그 신부를 구한대요. Freit um ihre Hand und gründet Euer Haus. 거기서 집을 짓고 그러니까 정착을 한다는 뜻이죠. Freudenbecher leeret aus. 자, Becher는 술잔이에요. Leeren은 비우다. 술잔을 비운대요. 이것도 역시 어떤 축제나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Zigeunerlieder가요. 상황 상황에 어떤 상황은 춤을 추고 또 어떤 상황은 강가에 있고 이렇지만 다 그 안에는 사랑과 어느 정도의 슬픈 그런 배경과 소년, 소녀, 또 여기 6번에는 좀 술잔이 나오죠. 마시면서 춤을 추며 즐기면서 사랑하면서 그런 것들이 나와요. 근데 그 안에는 조금 우수가 깔려 있죠.